안녕하세요. 쓰리디 메이커 고고비바입니다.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기출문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와 같은 기출문제를 모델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Design을 열어주시고요. 도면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파트 일, 파트 이로 되어 있고요. 파트 일을 보시면 위에, 아래는 완전히 뚫려져 있고 옆에 그리고 앞에 front 면에 뚫려져 있고요. 이쪽 back은 아예 한쪽 면이 없습니다. 이런 거를 감안하시고 모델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확대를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는 top, 그 다음에 front, right 모두 보면서 스케치를 해야겠죠. Component를 두 개 생성해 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 일을 활성화시켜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를 이 직사각형 형태의 어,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대칭되어 있고요. 여기 부분이 보시면 음, 여기 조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잡고 음, 스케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ketch 엑스와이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Create Rectangle, Center Rectangle 선택해 주시고요. 원점으로부터 이십 탭키 눌러주시고 사십 하고 엔터 해 주시고요. 라인 선택해 주시고 해주시고요. 단축키 T 눌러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는 지금 이십에서 양쪽에 여기가 오죠. 그래서 이십 빼기 오 곱하기 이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 오죠. 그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삼 엔터 해주시면 되고요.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홈 시점에서 Extrude 해주고요. 음, 십오만큼 되죠. 그래서 Symmetric으로 해주시고요. 전체 길이로 십오 해주시고 오케이. 스케치 하나 감춰주시고요. 자, 이제 이쪽 측면으로 해서 여기 사각 부분을 제거하겠습니다. Create Sketch 이쪽 면 선택해 주시고요. Create Rectangle, Center Rectangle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여기 중심으로 대칭되어 있으니까요. 십팔에서 팔 탭키 누르고 십 하고 엔터 해주시고요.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Extrude 선택하시고 Profile 선택하시고요. All Distance All 하고요. 여기 Flip을 하시면 네, 되고요. 스케치 감춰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chamfer가 네 개 이만큼 여기 두 개, 세 개, 네 개 하고 이 엔터 해주시고요. 그리고 right 측면에서 여기 보시면 슬롯으로 하시면 되겠죠. Create Sketch 이쪽 right 측면 선택해 주시고요. Slot, Center Point Slot을 하면 되겠죠. 이 원점을 중심으로 대칭이니까 여기서 이십오 나누기 이만큼 해주면 되고요. 하고 반지름이 사니까 사 곱하기 이 그래서 엔터 해주시고요. 단축키 D 눌러주시고 치수 여기 다시 한번 입력해 주시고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Extrude 해주시고요. 여기 선택해 주시고 Distance All 해주시고 OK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케치 감춰주시면 파트 일은 완료가 됐고요. 이제 파트 이, 파트 이는 이쪽 right 측면에서 그리면 되겠죠. Component 이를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 Create Sketch 와이제트 plane 선택해 주시고요. 자, 여기가 임의의 치수 A 링크고 여기 B가 여기 폭을 말합니다. 자, 임의의 치수 공차까지 넣어서 진행을 할 겁니다. 단축키 C 눌러주시고요. 여기 이 어, 슬롯에 아까 반지름이 사였죠. 그래서 어, 사, 사 곱하기 이에서 팔이었으니까 팔 빼기 이 또는 치수 계산 안 하셔도 팔 곱, 사 곱하기 이 해주시고 최대 공차 일 이렇게 해주시고 엔터 해주셔도 됩니다. 단축키 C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이 하고 엔터. 그 파트 Component 일을 좀 감춰주시고요. 라인으로 그 탄젠트 구속 조건 여기 해주시고요. 여기 horizontal 구속 조건 해주시고요. Equal 구속 조건으로 해주시고요. 단축키 D 눌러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육이고요. 여기는 오, 그 equal 구속 조건으로 두 개 해주시고요. 그 단축키 D, 여기가 육, 엔터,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링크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이네요. Symmetry 전체 이십 하고 오케이. 자, 그리고 Extrude 해주시고 여기하고 여기 여기하고 여기는 B죠. 임의의 치수 B인데 여기죠. 여기 여기 폭이 십이니까요.
Symmetry 전체 길이 해주고 최대 공차 일만큼 빼주겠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 자, 보시면 top에서 보면 공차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쪽 right 측면에도 링크에 공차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여기 윗면에 수험번호를 넣겠습니다. 저는 그냥 수험번호 항상 영이로 넣을게요. Create Sketch 여기 윗면 선택해 주시고요. Create Text 선택해 주시고 영이 해주시고 한 육만큼, 너무 작네요. 칠 bold 해주시고요. 백팔십 도로 돌려주시고 여기 정도 중간 해주시고 오케이. Finish Sketch 해주시고요. Extrude 텍스트만 선택하고요. 마이너스 일만큼 하고 엔터. 스케치 감춰주시고요. 상위 component 활성화 시켜주시고요. 자, 이제 assemble만 하면 되겠죠. Component 원을, 원을 그라운드로 고정시켜 주시고요. As built-in joint 선택해 주시고 파트 투, 파트 원 해주시고요. 슬라이더로 하면 되겠죠. 사실 이거는 revolute도 될 거예요. 움직여지면서. 그래서 슬라이더로 해주시고 포지션은 뭐 요 안쪽으로 하셔도 되고 바깥쪽으로 해도 되고, 그래서 방향은 이렇게 해주시고 오케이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assemble에서 Enable All Contact 하시면 네, 벗어나지 않게 이동 여기까지, 그쵸? 이렇게. 네, 이것으로 기출문제 일곱 번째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모델링 한번 연습 다시 해보시고요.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기출문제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